네, 안녕하세요. 바둑지배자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바둑 기대주, 기민찬 선수와 그리고 일본의 중경기사, 5단 기사인데요. 니시켄신 선수 간의 한일 슈퍼매치 대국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기민찬 선수나 주현우 선수가 중국 기사들하고 대국을 하거나 일본 기사들하고 대국을 할 때 좀 이제 양쪽에 좀 스타일이 좀 다른 걸 좀 느낄 수가 있죠. 아무래도 좀 일본 기사들이 조금 더 바둑 자체가 조금 더 부드러운 성향이 있는데요. 옛날부터 이제 일컬어졌었죠. 원래 일본 바둑은 좀 모양을 중시하는 바둑이고 한국 바둑은 좀 전투형에 가깝죠. 네, 그래서 좀 스타일이 좀 많이 다른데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AI가 좀 이렇게 다들 사용하는 그런 시대이다 보니까 그런 스타일 자체의 좀 다른 점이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자, 오늘은 또 기민찬 선수가 중견기사를 상대하는 이런 바둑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다 같이 대국 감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민찬이 흑번으로 출발을 하는데 일단은 니시켄신 선수가 3-3을 두어 왔어요. 자, 이렇게 그래놓고 이제 소목을 뒀는데 이 포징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실리로 좀 짭짤하게 당겨놓는 그런 포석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를 둬가지고 이렇게 이제 고전 방법대로 흑이 이제 한 칸을 걸쳐가면은 이쪽을 걸쳤을 때도 이제 이 돌이 화점에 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실리지향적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다 보니까 백이 이제 확 당겨놓고 시작하는 그런 포석이거든요. 자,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여기를 이제 한 칸으로 걸치는 것보단 날일자로 걸쳐가는 게 좀 더 많이 두어지긴 하죠. 자, 일단 기민찬의 선택은 날일자입니다. 이러니까 이제 손을 뺐어요. 야, 일단은 이렇게 교환을 해주는 정석을 좀 많이 두긴 하거든요. 이래놓고 나서 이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니시켄신 선수가 일단 바로 걸쳐갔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이걸 먼저 씌워가는 것도 한번 좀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지간해서는 이제 AI가 이 수를 항상 추천을 합니다. 자, 일단 기민찬 선수가 씌워가죠. 자, 이걸 마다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래놓고 여기를 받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협공 같네요. 오늘 좀 적극적으로 일단은 지금 니시켄신 선수가 여기를 다 지금 실리 위주로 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민찬 선수는 이제 두터움을 활용할 수밖에 없는 바둑이거든요. 그러니까 두터움을 활용하는 지름길은 일단 전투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전투를 만드는 게 세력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수인데, 야, 깜짝 놀랄 수가 나왔네요. 깜짝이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 세 칸을 띄었어요. 야, 이건 준비가 되어 있는 수겠죠? <laughs> 세 칸, 두 칸 아니, 마우스 미스 아니겠죠? 자, 근데 이거는 세 칸을 본 적은 있어요. 이렇게 두거나, 사실 두 칸을 제일 많이 두고 요즘에는 날일자 역시 제일 많이 두죠. 이러면 이제 나 끊고 복잡한 정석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기민찬 선수가 또 정석 공부는 확 빠삭하거든요. 자, 니시켄신 선수가, 야, 이게 약간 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좀 일본의 약간 기풍이랑 좀 들어맞습니다. 자, 이게 이제 붙여가면은 젖혀서 여기서가 좀 궁금하네요. 이게 막겠다는 건지. 근데 이거는 막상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뒤로 빠꾸를 해줘도 흑이 나빠 보이진 않는데요. 뭔가 늘면은 이제 이런 데 또 두면은 백이 이거를 약간 좀 치받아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두나요? 야, 이건 아니면 여기서 늘겠다는 얘긴데 여기를 막으면은 이쪽을 뭐 이렇게 민다든지 그러니까 얘를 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뜻인데 좀 재밌는 수가 나왔어요. 기민찬 그냥 받아 놓습니다. 자, 일단은 뭐 불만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뭐 좀 어렵네요. 자, 이게 이제 수나누기를 해보면 여기를 두면 이제 이쪽을 둔단 말이에요, 보통은. 그쵸? 그러니까 옛날 정석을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정석책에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 이제 아주 옛날 정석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뭐 요즘에는 뭐 정석이 없어진 지가 오래돼서 이렇게 둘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이제 한 칸을 뛰니까 두 칸 뛴 것도 원래 약간 좀 늘어진 느낌이 있는데 요게 수맥점을 보면은 요렇게 두면은 모양이 예쁘게 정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과연 이 모양에서 한 칸을 뛴 게 또 행마가 맞냐라고 물어보면은 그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확실히. 자, 지금 일단 어쨌든 수나누기 상으로는 이렇게 됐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모양이 나왔어요. 지금 뭐 그러면은 기민찬 선수는 그냥 여기 하나 붙이고 그냥 이런 데 벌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일 무난합니다. 그냥 걸쳐갔네. 자, 이거는 이제 협공 올템에 와봐라 이런 뜻입니다. 어차피 다음에 이제 대역공 가는 게 있어서 여기를 뜀뛰기를 해도 지금 굳이 이거를 뭐 좁게 벌려갈 필요는 없다. 요런 데 보면은 지금은 걸쳐서 받으면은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받아줬죠? 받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득이란 얘기인데 좀 어렵죠, 사실. 왜냐면 이거를 둬도 이쪽을 다가오면 또 여기서 걸쳐갔을 때 이제 좌변을 넓혀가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토픽입니다. 이게 과연 득이라고 할 수 있는지는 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여기, 그쵸. 이쪽을 뺏기니까 이게 이제 단점입니다, 지금. 어쨌든 바둑은 잘 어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clears throat> 세 칸으로 만족을 하네요, 이 자리는. 그러니까 이게 니시켄신 선수가 좀 작정하고 마음 먹고 좀 가까이 오면은 여기까지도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또 들어갔을 때 전투를 장담을 못 한다고 보고 좀 좁게 갔는데 니시켄신 선수 입장에서는 요걸 또 득이라고 보는 것 같고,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요 정도 간격이면은 내가 만족한다. 지금 두 선수가 서로 뭐 둘만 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사실 길이상으로 봤을 때는 흑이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백이 돌이 5선에 있는 게 두 개나 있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민찬 선수는 본인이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것 같고, 바둑은 뭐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귀에 드디어 3-3을 파서, 자, 이쪽은 기민찬이 땡기네요. 사실 그림을 그려본다면은 이제 하나 늘고 여기까지 가서 이쪽을 키워가는 것도 이제 고려해 볼 수 있거든요, 충분히. 근데 이게 이제 자체상으로는 집으로 좀 손해니까 지금 기민찬은 이렇게 땡겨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공을 넘겨주는데, 그럼 이제 요 자리가 좀 보이네요. 요 자리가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일단 이거는 선택의 문제라서 기민찬이 일단은 선수보다는 좀 실리를 중요시하는, 네, 그런 진행을 선택을 했어요. 자, 이래놓고 여기를 뺏겼는데 일단 하나 붙이는 거는 좀 득으로 보이고요. 자, 여기서가 좀 어렵네요. 일단은 포석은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좀 잔바둑이 됐어요. 잔바둑이 됐는데 의외로 여기도 이제 좀 괜찮아 보이고요. 이게 이제 역으로, 네, 여기 뭐 두고 백이 이렇게 미끄러져 들어가면은 생각보다 여기가 이제 주는 백의 근거, 그리고 이제 여기를 반대로 흑이 차지하면은 근거를 뺏으면서 집으로도 이제 이런 데를 놔두게 만들 수 있으면 좀 득이거든요. 그게 아니면은 뭐 여기를 밀어붙이는 것도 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두고 싶은 데가 많습니다, 지금. 여기 진짜 좋네. 아, 그렇죠. 이게 생각보다는 지금 괜찮은 자리예요, 이 자리가. 예. 그러니까 니시켄신 선수도 여기를 이제 째려보고는 있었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걸로 여기를 가기에는 이쪽이 너무 좋아서 여기 안 봤거든요, 지금. 여긴 짜잘하니까. 자, 지금 두 선수가 공방이, 아, 재밌어요. 자, 그쵸. 여기를 이제 중앙을 하나 투자하게 만들었는데, 기민찬 선수가 이제 이런 부분에 좀 강합니다. 자, 지금 짭짤하게 당기고 있어요. 뭔가 좀 상대를 자꾸 5선으로 돌이 가게 만드는 기민찬 선수의 전략입니다. 지금 백도 손 빼겠죠, 이거는? 자, 그렇죠. 이렇게 해서 손을 빼고, 자, 여기를 뛰어 들어갔습니다. 이걸 뛰겠다는 얘기고, 여기 또 재밌네요. 보통은 이제 이쪽을 치받는 건데, 네, 이거를 이제 느는 대신에 여기를 치받고 두는 건데, 이제 여기를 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쪽을 받았을 때 어차피 이제 여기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약간 자충이 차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지금 모양은 이제 늘어가지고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것이 지금 좋다라고 판단을 했죠. 네, 지금 판단이 좋죠. 이 수가 그래서 굉장히 실전적인 수인데, 지금은 그냥 나가면 장땡이에요. 나갈 수 있으면 됩니다. 나가서 그냥 뛰어나가서 연결이 돼버리면은 백이 실속이 없어요, 지금은. 자, 기민찬 선수 뭔가 좀 본인 류의 지금, 네, 바둑을 만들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자, 이거 밀었을 때는 이제 뭐 너무 눈에 보이죠? 여길 밀어가는 게 확 눈에 들어옵니다. 자, 백이 밀어가는 방향이 이게 맞나요? 이쪽을 밀어가는 게 조금 더 여기가 힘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좀 더 별게 없는 것 같아서. 자, 근데 지금 니시켄신 선수 판단은 이쪽인데요. 기민찬 판단 두 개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끄는 다음에, 자, 이걸 이제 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근데 이제 이거의 단점은 이걸 백이 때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여길 두면은 있는 게 아니라 쳐버려가지고 이 패를 굴복을 시킬 확률이 높죠, 백이. 그럼 여기도 하나 붙이고 이렇게 다시 밀어갈 수 있다 보니까 이거는 좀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이걸 둘지 아니면은 그냥 밀어서 이렇게 정리가 되면은, 자, 이쪽을 나와 끊고, 요게 이제 정석이거든요. 이렇게 흑이 좀 약간 많이 한 그런 정석인데, 자, 둘 중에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 그냥 미는 걸 선택을 했어요.
이 젖힌 거, 이거 붙인 거는 지금 니시켄신 선수가 생각이 있네요. 자, 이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단수를 치면은 이 원래는 제공권을 좀 놓치는데 여기 밀어놓은 게 하나 있다 보니까 이걸 둬도 이제 2단 젖히는 게 좀 힘이 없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끊는 것도 좀 부각이 되죠. 그리고 이제 바로 끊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은. 예, 이쪽 끊는 게 아무래도 조금 힘이 약합니다. 흑이. 자, 이거는 기민찬 그냥 받았습니다. 자, 받아주고, 자, 이거는 지금 기민찬 입장에서는 이걸 나와 끊지 않는데, 끊고 나서 어차피 요게 이제 교환이 안 될 거면 약간 좀 자충이라고 느끼고 있는 것 같죠? 네, 자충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둡니다. 자, 여기를 붙였습니다. 요 자리는 이제 여기를 받냐, 아니면은 이제 이쪽을 붙여가냐, 이제 이거의 선택이었는데, 여기를 뒀을 때 이제 흑이 넓혀가는 것도 지금 흑이 집이 짭짤하거든요. 네, 지금 집이 엄청 많이 불어요. 자, 뭔가 좀 기민찬 선수가 상대를 굉장히 중복으로 잘 눌러놨다는 그런 느낌을 좀 강하게 받게 됩니다. 자, 그냥 다 받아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기민찬. 그렇죠. 그냥 받아주고 보죠. 야, 밀었는데 굉장히 두텁게 둡니다. 자, 일단은 이게 이제 확실히 제가 초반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좀 좋게 말하면은 좀, 네, 두텁게 두는 거고, 아니라고 보면은 약간 좀 느슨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 안 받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받아주길 바라고 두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막상 안 받고 두 칸 뛰면은 약간 좀 이걸 입구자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입구자 하고 나서 받을 때 이런 데를 두면 요 정도 가지고는 지금 백이 성에 안 차죠, 이거는. 네. 이게 이제 둔다면 이제 이런 게 좀 있어요. 이걸 둬서 막으면 젖혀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를 폭파시켜 버리는 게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안 되는 그림인데, 문제는 이거를 그냥 흑이 뒤로 빠꾸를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둬도 백이 투자된 돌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득 보는 게 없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 갑니다. 자, 기민찬 오늘 작정하고, 네, 땡기러 왔습니다. 자, 이걸 두니까 지금 더 세게 나오네요. 이거는 이제 이 정도 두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예 들어가가지고 보따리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호구 쳐주고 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두면 요 한 점이 고립되면 이거는 백이 망하는 거죠. 완전히. 자, 백이 이제 이거를 위로 막으면, 자, 이거는 이제 선수로 할 수 있는 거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 정도에서 지금 붙인다든지, 네, 여기 이제 뭔가 좀 효율적으로 여기를 흑이 보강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뭐 지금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날짜 간다든지인데, 자, 날일자를 갔죠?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하나 밀어놔도 지금 어차피 못 끊지 않냐. 끊으면은 아직도 여기를 두면은 곤란하지 않냐 이거죠. 네. 자, 이거는 기민찬이 진짜 할 수 있는 거를 다 했습니다. 다 했고 공을 넘겨줬는데 백의 입장에선 지금 타이밍입니다. 지금 뭔가 해야 돼요. 네, 여기를 붙인다든지 유일한 타이밍 같아요. 여기를 들어온다든지 뭔가 좀 약간 전단을 구해야 됩니다. 지금 백은. 안 그러면은 집이 없어요. 이 바둑. 네, 지금 백이 땡겨놓은 게 없다 보니까 지금 쉽지 않죠. 네. 아, 이 정도로 뭔가 좀 유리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자, 이거 차렷하지 않을까요, 그냥? 야, 이 정도로 지키면은 사실 여기 밀어간 게 좀 굉장히 안에서 뭘 못하면은 좀 느슨하다는 느낌을 좀 강하게 받거든요. 약간 뭔가 이런 거라도 해봐야 됩니다, 백은. 네, 이게 이렇게 둬서 이걸 두면은 두고 이렇게 하고 여기를 돌려쳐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빵꾸를 낼 수 있어야 돼요. 물론 기민찬이 이렇게 받을 리는 없어요. 뭐 여기서 늘어가지고 양보를 한다든지 하는데 집으로 좀 이득을 봐야 됩니다, 백이. 어휴, 되게, 야, 엄청 유하네요. 이 정도로 충분한가? 야, 이거는 기민찬이 좀 약간 잡는 느낌인데요, 우세를. 네. 여기서가 좀 중요한데 조금 제일 쉽게 두면 한 칸, 좀 멀리 가면 한 두 칸, 여기 좀 깎는 느낌이 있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우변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변하고 이제 좌하귀. 야, 바둑 얼마 두지도 않았는데 다 뒀네요. 이제 끝내기입니다, 지금. 우변이 끌리죠, 이 자리가. 자, 지금 니시켄신 선수가 바둑을 낙관하고 있나요? 너무 좀 뭐라고 할까, 좀 느슨한데요, 바둑이. 자, 일단 들여다봐가지고 드디어 좀 승부수다운 승부수가 나왔는데, 근데 이거는 그냥 막지 않나? 위로? 위로 막을 것 같은데, 이건. 아, 이었네. 맛이 나쁘다고 봤나 봅니다. 이걸 두면은 뭐 이런데 끼우나? 모르겠어요. 이걸 젖혔을 때도 이제 이쪽을 받아야 되니까 그냥 이어봤자 별게 없다라고 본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이제 버텨야죠. 여기 젖혀가지고 버텨야 됩니다. 안쪽을 파고 들어야지 뭔가 집균형이 좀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끊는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두면은 뭐 이런 게 있나요? 이걸 둬가지고 받아주면은 이렇게 장문을 가까이 씌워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건 좀 어려워요. 왜냐면 끊고 여길 두고 나와서 끊은 다음에 야, 이것까지 다 읽어야 돼요. 이렇게. 야, 이거는 쉽지 않네요. 자, 일단 젖혀야죠. 늘었네. 야, 지금 요 정도로 충분하다는 건가요? 자, 일단 기민찬 선수한테 물음을 던졌습니다. 한 점을 제압을 하면은 중앙을 이제 한건 키워가겠다는 얘기고, 여기를 이제 뛰면은 지금 이제 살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백이 사실 좀 스텝이 아쉬워요, 약간. 왜냐면 이게 그냥 젖혔다라고 보면 뛰었을 때 이게 이렇게 되고 여길 두고 있지는 않겠죠. 여기를 이제 호구 쳐가지고 선수를 뽑겠죠. 그쵸? 자, 지금 약간 느슨합니다, 니시켄신 선수가. 자, 기민찬 양보하죠. 그러니까 이걸 두긴 했는데 지금 늦은 것 같아요. 여기 두면 그냥 뒤로 받으면 돼요. 이렇게. 그쵸? 넘어갈 수 있는데 중앙에 지금 백돌이 5선 위로 투자된 돌이 너무 많아요. 지금 기민찬 선수는 이론적으로도 튼실한 걸 보여주고 있죠. 본인이 앞선다라는 걸 제가 볼 땐 정확히 알고 있거든요, 지금. 야, 진짜 느슨하다. <laughs> 참. 이걸 젖히네. 이걸 젖힐 수가 있나? 자, 이거는 이런 거 좀 해봐야죠. 들어가서. 들어가거나 붙이거나 여기를 지금 유린해야 됩니다. 이 자리를. 지금 이거는 이겼습니다예요, 사실. 자, 기민찬 선수 그냥 받아줍니다. 안 받을 이유가 없어요, 이거는. 자, 늘었죠. 이거는 이제 여기서 뭔가 해보겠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두고 타이밍이 나오죠, 이거는. 타이밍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를 단수 칠 시간이 없어요. 예, 단수 칠 시간이 없어서 이걸 받으면 뚫고 나오겠다, 이건데, 기민찬 선수가 아웃복싱을 제대로 합니다. 이거 늘어가니까 이거는 안쪽에서 이제 할 게 없어요. 요거 하나만 늘어주면 되는데 뭐. 자, 다 받아주니까, 야, 이거는 흑이 그냥 이겼을 것 같은데요, 지금. 집 모양 자체가 백이 이 5선에 투자된 돌이 사실 뭔가 좀 빼먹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중앙에 큰 집이 나든지 아니면은 상대 집을 완전 유린해내든지 그건데, 지금 니시켄신 선수가 거의 뭐 평화 전도사처럼 두고 있으니까 이거는 기민찬의 형세 판단에 딱 걸려든 느낌이 들죠. 자, 그냥 이제는 지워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뛰어서 받으면 꼬부리는 게 더 좋네. 아, 잘 둔다. 이 꼬부리는 수도 뭔가 모양만 놓고 보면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은데 나중에 끼우면 또 늘어야 되니까 이게 더 좋네요. 아, 확실히 끝내기가 빠꼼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민찬이 이겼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기를 젖혀 이어가지고 두면은 나중에 혹시 여기 또 젖히는 게 있거든요. 이걸 두거나 아니면 찔러가지고 요걸 찝어가지고 선수하는 것도 깨끗한 모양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깨끗함으로 가죠. 지금 끊는 타이밍도 좋다. 와, 이거 또 끊으려고 준비하고 있네. 빠꼼합니다. 이걸 두면은 이쪽에서 이제 중앙 쪽에서 선수할 수 있는 게 좀 많죠. 이런 데 갔을 때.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어주면은 여길 젖혀 이으면은 지금 바로 선수예요. 안 받으면 이제 이거 치중 가고 요렇게 밀면 잡히니까 양 선수 타이밍을 보려고 끊는 겁니다, 지금. 아, 안 끊었네, 일단. 아, 이거 좀 아픈데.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 먼저 왜 안 끊었지?
이거 좀 아쉽네요. 너무 많이 이겼다고 봤나? 여기 하나 끊으면 지금 딱 좋은데. 한 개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하나만. 그러니까 이래놓고 나서 뭘 안 만들어도 돼요. 그냥 이런 데 두고 뭐 나중에 젖히면 힘이 좀 좋은데 요거 좀 아쉽네요. 이거 놓쳤네. 야, 이건 약간 좀 머리 긁적일 것 같은데요. 두면서. 아, 여기 좀 아쉽다. 이거 한 번만 끊었으면 완벽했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기민찬이 지금 본인이 이겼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형세 판단을 하면서 두고 있을 텐데 지금은 사실 백이 집 모양이 눈에 그려가지고 들어오는 모양이 사실 하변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흑의 좌변과 우변을 감당할 정도로 커 보이진 않는단 말이죠. 자, 여기서 또 공격 들어갑니다. 타이밍 잡고 들어가네요. 이게 백이 여기 못 찔러 놓은 거에 대해서 지금 응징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찔러 놨어야 된다, 네가. 근데 그걸 안 했어? 안 하면은 뭐 또 벌 받아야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길 두면 나와 끊으면은 이제 여길 뭐 막아서 이거는 두 점을 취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제 뚫으면 안 받겠다는 것 같아요. 이걸 여길 두면은 찌르고 들어가서. 야, 근데 떨리긴 하는데요. 여길 두면 이쪽이 또 잘리니까. 아니면은 이게 아니네. 이게 이렇게 하면 좀 떨리겠네요. 이거는 뭐가 더 큰지 모르잖아요. 딱 봐도. 이게 아니네. 이게 아니라 이걸 찌르면은 받아주고 여길 나와 끊을 수가 없단 얘기네. 이렇게 해가지고 단수 치면은 여기가 떨어지니까 이 한 자체로 그냥 이거를 당하는 순간 백이 좀 많이 곤란하네요. 지금 <laughs> 모양이. 자, 지금 이거 사석작전입니다. 이거는 이제 버리겠다는 얘기죠. 이거를 선수로 그냥 이렇게 둬주면 이거 전체가 위험할 수 있어요. 백이. 전체 사활이 잘못하면 다 걸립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점을 두 점으로 키워버리고 짭짤하죠. 그래놓고 귀를 막아서 살겠다는 얘기네요. 그냥 막아서 중앙을 막고 살았는데 득 봤죠? 또. 자, 이거는 지금 이겼습니다요. 지금 기민찬은. 네, 여기만 좀 아쉬워요. 아까 끊어놓은 거 하나만. 네, 그것만 좀 아쉽네. 이제 5개 팁니다. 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이겨서 제가 볼 때는 미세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자, 끝내기를 지금 이 니시켄신 선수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은 차이가 막 그렇게 미세해 보이지 않거든요. 자, 이제는 뭐 장 끝내기인데 이런 끝내기는 기민찬 선수도 잘하죠. 네, 날카롭네요. 이런 것도 멋있네요. 이거를 나와 끊는 게 좀 부담스럽죠. 네, 나와서 끊으면 요걸 끊었을 때 이렇게 쭉 타고 나가면 되겠네요. 쭉 타고 나가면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 터지는 거예요, 지금. 막으면은 바로 끊고 나서 쳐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쪽이 쳐지니까 지금 터지니까 이걸 잡기도 좀 어렵죠. 날카롭습니다. 자, 끝내기 잘합니다. 거의 뭐 완벽합니다. 자, 이걸 밀어놓고 이제 하변 깨고 좌상귀 가면 끝이에요, 바둑은. 야, 또 이런 게 있어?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걸 젖혔는데 이게 되나? 먹여치고 두 번 먹여치고 물러나는 게 좀 득인데 그냥 받을 수도 있어요. 많이 이겨서. 예, 그냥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기교를 부리진 않네요, 기민찬이. 그러니까 여기가 떨어지는 맛이 남아가지고 방금 전에 한 게 좀 득이 있는지 좀 의문이었거든요. 네. 근데 뭐 승부에 크게 차이가 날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이제 이래놓고 차이 한번 확인해 보면 되죠. 네. 빨리 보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는 뭐 한두 집 끝내기라서 별로 특별할 게 없는 그런 끝내기예요. 자, 다 뒀죠? 자, 이제 공배 메꾸고 있는데, 네. 아, 이겼네. 6집 반 이겼네요. 6집 반. 아, 완승입니다. 완승. 자, 지금 이게 초반에 일단은 니시켄신 선수가 실리 위주의 그런 포석을 짰는데, 일단 세 칸이 좀 굉장히 이채로웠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전투 한 번 안 해보고 이긴 그런 바둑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니시켄신 선수 입장에서는 바둑이 좀 좋게 말하면 좀 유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좀 약간 느슨하다, 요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자, 이게 이제 중앙에 돌이 너무 투자가 많이 됐어요, 사실. 네, 이럴 거면 차라리 바로 두지, 여길. 바로 두는 게 낫죠. 여기 뭐 이걸 끼워 있진 못할 거 아니에요, 설마. 끼워 있고 나면 여기가 이제 터지면, 이런 거 터지면 보통 흑이 손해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한 수가 투자가 됐는데, 이런 수가 투자가 된 거에 대해서 대가를 이제 못 찾으니까, 네, 차라리 백은 이제 한 번에 가는 게 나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근데 기민찬 선수가 이거 흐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죠. 이게 내가 득봤다. 그래서 나는 또 집을 가지러 간다. 자, 이게 한 타이밍 늦어가니까 이제는 그냥 딱 아주 실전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밀어가서, 초반이야 뭐 원래 더미 6집 반이면은 백이 약간 유리하니까요. 자, 여기를 그냥 싹 가져가면서 또 한번 밀었죠. 근데 이게 이렇게 밀고 나서 이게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지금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도 별로 득이 없어요. 여기에 지금 투자된 돌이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아서 여기를 넘겨줘도 별로 득이 없습니다. 백은. 중앙에 또 엷어져서. 자, 그래서 기민찬은 그걸 정확히 깨닫고 있었고요.
땡길 수 있는 만큼 다 땡겼습니다. 여기는 이거보다 더 잘 땡길 순 없다. 자, 이래놓고 이제 여기를 딱 와버리니까 집이 약간 좀 균형이 좀 무너졌어요. 백의 입장에서. 자, 그리고 뭔가 좀 느슨해요. <laughs> 젖히고 봐야 돼요. 이거는 일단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초강수를 준비했는지 아니면은 물러서려고 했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이때 이렇게 두려고 했을 수도 있거든요. 끊는 거에 대해서 장문이 안 되면 흑도 좀 두 개가 떨리는 그런 모양이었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받아줬다고 해도 여길 두면은 타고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근데 여기서 늘어가니까 자, 이거는 뭐 계산서가 나왔어요. 마지막 패착입니다. 이 젖힌 게. 네, 이걸로는 뭐 비벼봐야죠. 이런데 붙여서 상대가 좀 싫어할 만한 걸 좀 뒀어야 되는데 이걸 두고 나니까 뭐 기민찬이 어이 그냥 뭐 전투를 안 하고 이겼어요. <laughs> 네. 전투를 안 하고 그냥 실력으로 네, 이겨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는 끝내기는 뭐 볼 게 없었습니다. 사실. 요쪽에서 약간 좀 득인가 싶은데 요거는 뭐 근데 좀 짜잘한 거라서 네, 별건 아니었고 이렇게 하고 이제 반면 13집 이겼으니까 완승이네요. 네, 뭐 볼 게 없을 정도로 뭐 완벽하게 그냥 운영으로 네, 눌러버린 그런 바둑입니다. 자, 오늘 기민찬 선수답게 이긴 그런 바둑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바둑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